함께 성장하고 누리는 이야기. 당신의 포용국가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신가요? 열심히 일해도 여유 없는 삶에 시들해져만 가던 일상에서 아동수당을 매월 받게 되면서부터 조금이나마 여유를 누리고자 특별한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이름하여 12달 12곳 프로젝트. 아이와 함께 지도를 보며 어느 곳으로 여행을 갈지 행복한 고민에 빠지고 나는 가족은 열심히 일한 성과를 포용국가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로 교육복지사가 된 지 어느덧 5년차. 저는 엄마입니다. 누구의 엄마냐고요? 바로 관심과 보호가 필요한 모든 아이들의 엄마입니다. 엄마가 없어 학교 생활도 가정 형편도 어렵고 늘 고민에 휩싸여 지내던 희망이는 교육복지 프로그램을 통해 친구들과 어울리고 진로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상급 학교에 진학해 실습으로 첫 월급을 받았다며 희망이가 들고 온 음료수 하나는 5년이 지난 지금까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청년 친화 강소기업과 함께라면 대기업도 부럽지 않아요. 계속된 취직 실패로 낙심하던 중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 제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지원금으로 받은 돈은 식사나 교통비 같은 생활비로 쓰거나 시험 응시료, 면접용 정장 구입비 같은 구직 활동비로 쓸 수 있어서 아르바이트 대신 구직에 전념할 수 있었고, 덕분에 청년 친화 강소기업의 반도체 생산직으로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6학년 막둥이가 말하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가족 이야기입니다. 우리 가족은 병원비가 아주 많이 듭니다. 엄마의 암 치료비와 아빠의 면역병까지. 그리고 젊으실 적 베트남 전쟁에 다녀오신 할아버지도 많이 편찮으시고 저도 앞니가 부러져서 평생 조심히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재인 케어 덕분에 수천만 원 하던 치료비가 수백만 원으로 줄어들고 우리는 치료비 걱정 없이 화목하게 살고 있습니다. 치매 초기이신 어머니와 그런 어머니를 보살피는 아버지. 타지에서 일하고 가정을 꾸리다 보니 부모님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치매에 걸리신 분들을 밤낮으로 돌봐주는 보호센터를 알게 되었죠. 센터에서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생활하며 보살핌을 받으시니 어머니의 건강은 더 좋아지셨습니다. 직접 모시고 보살피지 못해 막막하던 저에게 이런 제도는 큰 희망이고 도움의 손길입니다.
혁신적 포용이 만든 나의 소셜벤처. 21살의 예비교사였던 저는 소외된 학생들을 위해 과학, 기술, 공학, 예술, 수학을 활용한 새로운 학습법을 구상했습니다. 이런 아이디어를 활용해 창업한 스타트업 사업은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을 통해 나눔과 포용을 실천하는 소셜 벤처로 성장했습니다. 포용국가와 함께 저의 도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포용국가 속에서 서로를 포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함께 있기에 더욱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포용국가와 당신의 이야기. 혁신적 포용국가.